안녕하십니까. 동화구연지도사 이창은입니다. 동화구연지도사란 과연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걸까요? 네, 동화구연지도사란 여러 교구와 매체를 이용하여 동화 속 인물의 목소리 그리고 감정이나 느낌 표현을 활용하여 유아들에게 동화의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그리고 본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아이들이 그저 단순히 눈으로만 동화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화술의 방법과 다양한 도구들을 통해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동화구연 지도사의 비전, 진로 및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바쁘게 흘러가는 현대사회 속에서 아이들은 부모님과 보편적인 의사소통만을 나누며 생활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감정 표현이 부자연스럽고 정보와 지식만을 전달을 하게 되어서 무미건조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동화구연 지도사의 역할인 절실히 요구되며 아동 분야의 다양한 기관에서 동화구연의 수요가 아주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나 아주 많아지는 만큼 동화구연 전문 인력의 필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동화구연을 어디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 활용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교육 전문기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아주 단편적인 아이들을 위한 교육기관을 말하는 거겠죠. 사회복지기관, 보육원, 아동복지시설이나 병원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고요. 초등학교 방과 후 교실이나 공부방, 문화센터, 학습 교사들도 이수를 하면 아주 좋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가 강사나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분들이 아주 많으며 어린이 분야 자원봉사활동으로도 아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 직접 이수하여 교육을 활용하는 형태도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흥미성과 교육성을 단번에 잡는 동화구연 지도사 과정, 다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보다 많은 교육 방법과 커리큘럼은 저와 함께 전문 동화구연 지도사 과정 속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